퍼스트 버서커 카잔이 오는 시월 십일일에 closed beta를 실시합니다. 기존에도 focus group test나 게임쇼 시연은 있어왔지만 본격적인 closed beta test는 처음인데요. 이번 티지에스 이공이사에서도 이 CBT 기간을 보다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등 꽤나 힘을 쏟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 카잔의 CBT build를 미리 받아 플레이해볼 수 있었는데요. 언제나 여러분 덕분에 이런 기회를 먼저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티지에스 이공이사 버전 시연을 직접 참여해보고 귀국해 약 열 시간 분량의 CBT build 버전에 대한 후기를 여러분께 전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언리얼 엔진 포로 제작된 카잔은 카툰 렌더링 기법을 활용해 던전앤파이터 아이피 느낌을 살려 쓰리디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원격 묘사에 힘을 짙게 주어서 단순히 액션 게임의 필드를 만든 것이 아니라 의도하고 던전앤파이터 세계를 묘사하기 위해 만들어냈다는 느낌을 잘 주고 있었죠. 특히 카잔의 외형과 상징적인 무기들의 디자인에 세계관 특유의 멋이 살아 숨쉬고 있었죠. 광전사의 원조 맛집인 캐릭터인 만큼 의상 세트가 굉장히 멋들어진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주인공 외에도 중간중간 등장하는 여러 캐릭터들 역시 신경을 써 제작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블레이드 팬텀이라고 불리는 존재가 형상화되어 싸울 때 보여주는 외형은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 외형이었죠. 개인적으로 이번 테스트에서 생각 이상으로 좋았던 부분은 모션이었는데요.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동작이 전체적으로 묵직한 편이긴 합니다만 타격감을 묘사하는 것만큼은 훌륭했습니다. 과도하다 싶을 정도의 혈흔 효과와 공격 시 보여지는 브이에프엑스, 무기별로 다른 타격음, 적에게 남는 내 공격의 상흔이 합쳐져 공격이 성공했다는 감각을 잘 주고 있었죠. 거기에 게임 플레이의 핵심이 되는 패링 역시 성공 여부로 소리를 구분할 수 있게 만들어둬서 화려한 브이에프엑스로 시야가 가려지더라도 확실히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퍼스트 버서커 카잔의 비주얼은 말 그대로 카잔의 일대기를 잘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애니메이션 스타일 캐릭터들의 표정 묘사도 잘 되어 있었고 오에스티나 효과음, 모션 등이 전부 패키지 게임다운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었죠. 단 현재까지는 CBT 단계의 작품인 만큼 최적화나 포팅 단계에 대해서는 논의할 수 없을 것 같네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하드코어 액션 알피지입니다. 최근 국내 패키지 게임의 트렌드에 가까운 작품이죠. 엇박과 정박이 섞인 공격을 패링하거나 회피해 딜타임을 만들고 그 딜타임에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 승리를 가져가는 방식을 가지고 있죠. 적들을 처치해 나온 재화를 활용해 주인공 카잔을 강화해줄 수 있고 아이템 파밍을 통해 캐릭터가 강력해지는 알피지의 룰을 따르고 있는데요. 숨겨진 아이템들을 얻어 전투에 도움을 줄 수도 있기도 하고 원거리 공격이나 스킬 역시 존재해 우리가 흔히 아는 소울류 알피지보다는 조금 더 액션 알피지에 가깝긴 합니다. 물론 다크 소울 시리즈의 영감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암령과 백령 같은 친구들이 있고 사망시 적을 처치해 얻은 재화를 드랍하는 것 등 말이죠. 다만 그럼에도 이 게임이 고유의 게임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조금 더 알피지스러운 면모가 많이 녹아나 있어서 그렇죠. 가장 먼저 사망시 재화 회수가 쉬운 편이고 반복 사냥을 통해 강해질 수 있는 요소들도 많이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죠. 특히 보스를 try만 해도 강화 재화인 라크리마를 주는데요. 보스의 체력을 얼마나 깎는가에 따라 습득하는 라크리마가 다르기 때문에 의도적인 라크리마 작은 어렵지만 여러 번 try를 해도 강해질 수 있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생각보다 도전의 부담감은 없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가장 먼저 앞서 이야기한 라크리마를 얻기 위한 파밍과 레벨업 구간이 조금 단조로운 면이 있는데요. 크게 막 게임을 못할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만 CBT build 마지막 보스 바이퍼를 잡을 때 세트 장비를 맞추기 위한 영혼 사냥이 좀 지루한 편이죠. 난이도 자체가 높은 것이 아닌 만큼 보상 자체도 랜덤으로 세트 아이템들 부위를 하나 정도 지급하는데 이걸 원하는 세트를 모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플레이해야 하고 심지어 세트 옵션 말고도 단일 아이템 옵션까지 원하는 방식으로 맞추려면 조금 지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태미나가 정말 부족한데 정작 의존도가 조금 많이 매우 큽니다. 회피, 공격, 가드 등 카잔이 수행하는 거의 모든 동작에 스태미나가 소모되는데요. 저스트 가드나 패링을 하는 것이 아니면 공격을 피하거나 막아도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스태미나가 남지 않아서 무조건적으로 패링이 강제됩니다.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자유도의 문제도 있긴 합니다만 스태미나 소모량 자체가 많아서 공격이라는 행위의 리스크가 너무나도 커져버리거든요. 거기에 적들의 체력이나 방어력 지수가 굉장히 높아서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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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공격하고 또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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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매경이죠. 패턴을 전부 다 알아도 스태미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속도감 있는 전투가 어려워져서 아쉬웠습니다. 그렇다면 전부 패링해서 게이지를 깎은 다음 기절했을 때 기절 공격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엘리트 몬스터까지는 이게 가능한데 보스 몬스터의 경우에는 유난히 기절 공격 데미지가 약한 편이어서 굳이 기절시켜서 때리는 것보다 타이밍 봐서 카잔의 딜 사이클을 하나 더 돌리는 것이 이득이었죠. 물론 전부 초반 경험을 기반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 후반에 가면 어떤 방식으로 변화할지는 모릅니다. 실제로 캐릭터를 꾸준히 강하게 만들어서 기력 회복과 기력량을 늘리면 말 그대로 미친 광전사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그 부분은 경험해볼 수 없었으니까요. 스태미나 부족은 어디까지나 초반의 이슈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액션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는 편에 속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스킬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이 포인트로 무기별 스킬을 배우면 기본 공격 콤보가 바뀌거나 약 강공격 연계가 생겨나거나 command skill이 생기는 방식이어서 액션의 방향성 자체가 늘어나게 되었죠. 다만 이런 스킬이 없는 초반엔 정말 힘들게 맞아가면서 <laughs> 커야 해서 아쉬운 거지. 예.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여러 부분을 고려한 게임이었습니다. 소울 스타일 액션을 기반으로 던전앤파이터 세계관에 어울리게 연결하기 위한 여러가지 고민점들을 볼 수 있었죠. 스킬과 투창을 사용하기 위한 투지 개념이 추가된 것이나 반복 사냥을 염두하고 만든 라크리마 시스템 등 여러가지 부분에서 지켜볼 포인트가 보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정식 발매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거의 다 제작을 완료하고 후반부 작업에 들어갔을 것으로 추측되죠. 현재 CBT 시점에서는 여러가지 개선점들이 보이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수치적인 요소고 게임 전체적인 만듦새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비주얼적인 부분이나 게임 플레이 부분 모두 콘솔 첫 개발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었죠. 네오플의 기념비적인 작품인데다가 발매 예상 연도인 이천이십오 년이면 던전앤파이터 이십 주년이기도 해서 부디 제대로 나와주었으면 좋겠네요. 푸는이었습니다.